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. 시편 119편 103절 말씀입니다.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이다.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뿐 아니라 그것을 먹고 자랐습니다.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꿀보다 더 달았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, 특별히 묵상을 통하여 깨달아진 말씀을 세상에서 먹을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단 꿀보다 더 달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평소에는 별 의미 없이 읽었던 말씀이 어느 날 갑자기 깊은 의미로 다가올 때 그 희열은 다윗에게 있어서 꿀보다 더 단 경험이었죠. 그러므로 우리도 다윗처럼 단 맛이든 쓴 맛이든 상관하지 말고 좀 말씀의 맛을 느끼는 경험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말씀 한 절을 깊이 묵상하고 음미하고 마음에 새겨서 진정한 의미가 마음에 확실히 이해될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전진합시다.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달다는 그러한 다윗의 경험이 우리의 경험이 되기를, 매일 이 경험을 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